시간이 되었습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이 가득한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귀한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믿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믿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이십일 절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이 어디 있는지 알고 싶으냐? 그럼 네 보물을 보아라.
예수님은 마음을 잘 지켜라, 이 말씀이 이 마태복음 육 장 말씀인데요. 그 마음을 잘 지켜라 라고 하시기 전에 네가 무엇을 보물로 여기고 있는지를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늘 보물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새벽에 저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사울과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둘 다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둘 다 왕입니다. 둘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런데요, 보물이 달랐습니다. 먼저 사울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에게 묻습니다. 사울 왕이여, 당신의 보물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성경에서 나타난 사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울은 늘 사람을 살핍니다. 백성들이 떠나가지 않을까? 사무엘이 늦으면 내가 나서서라도 제사해야 하지 않을까? 다윗이 칭찬받으면 내 자리가 위험해지는 것 아닐까? 사울의 마음은 늘 분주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보물이 사람의 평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들었나이다.
이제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다윗에게 묻습니다. 다윗, 너의 보물은 무엇이냐? 다윗은요, 단순하게 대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보물은 사람의 박수도 아니었고요, 왕좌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삶을 삽니다. 그는 광야에서도 하나님께 노래합니다. 알잖아요. 광야, 어떤 곳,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미래가 확신되지 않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가 사울에게 도망칠 때 도망자의 신세에서도 그는요, 하나님께 묻습니다. 죄를 지었을 때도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는 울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언제나 한 곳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보물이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선명해집니다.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너의 마음도 있느니라. 사울은요, 마음을 지키려고 해보았지만 실패했습니다. 다윗은 마음을 붙잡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보물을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그래서 결과가 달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은 너 요즘 마음이 어떠냐? 믿음이 흔들리냐? 이렇게 묻지 않으십니다. 대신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 지금 무엇을 보물로 쌓고 있느냐? 사람의 인정입니까? 삶의 안정입니까? 세상이 얘기하는 성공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달려가고 그 길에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보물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믿는 자고 예배하는 자고 오늘 이렇게 새벽을 깨운 저와 여러분에게 보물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마음은 훈련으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보물이 바뀔 때요 지켜지는 줄 믿습니다. 내가 어디를 향하느냐, 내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마음이 지켜지기도 하고 마음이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오늘 새벽에 사울처럼 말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백성이 두려워서 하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보길 원하는 저와 여러분, 이 새벽에 세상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상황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그래서 사울처럼 백성이 두려워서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세상 앞에 당당한, 세상 앞에서 하나님 나라 보물을 쌓아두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오늘 누구를 만나시겠습니까? 그 사람에게 어떤 하나님의 나라 전하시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삶으로 외칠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울이 아니라 다윗처럼 그 믿음의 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제 마음을, 나의 마음을 바꾸려 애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쌓고 있는 보물을 먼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보물이 세상인지, 그 보물이 하나님인지, 말씀인지, 복음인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시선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보물로 삼게 하시고, 그 보물이 나의 마음을 다시 주님께 데려가는 은혜가 오늘 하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윗처럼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하루 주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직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며 나의 목자시라 고백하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푸른 풀밭에서 그 쉴만한 물가에서 기뻐하고 기뻐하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김출래 집사님을 위해서, 강순선 집사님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 층 교회를 지금 철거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남여옥 집사님, 또 우연상래 집사님 힘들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